와. 안녕하세요, 강병휘의 스테이션비입니다. 자, 저는 도쿄 중심부에 있는 센소지 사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곳에서 애스턴마틴 브랜드의 아카디아 도쿄 2023이라고 하는 행사가 열리고 있거든요. 사실 애스턴 마틴이라고 하는 브랜드가 아직은 우리나라에서는 좀 생소하고 좀 낯설고 미지의 그냥 단순한 본드카 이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그런 럭셔리 브랜드처럼 느껴지고 있는데요. 올해로 110주년을 맞이했다고 하는데요. 그 110주년 동안 이 애스턴마틴 브랜드의 역사를 수놓았었던 110대의 자동차가 바로 이곳 도쿄의 한복판 센소지에 오늘 모였다고 합니다. 진짜 많은 사람들이 센소지에 올려 있습니다. 뭐 원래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했지만 이 애스턴마틴 아카디아라고 하는 행사가 열리면서 진짜 더 많은 인파들이 몰려들었어요. 이 아카디아는 고대 그리스어로 천국을 뜻합니다. 뭐 우리나라에서는 자동차 이름으로도 더 친숙하게 알려져 있는 단어이기도 한데, 네, 진짜 말 그대로 천국이에요, 이곳은. <laughs> 자, 이게 이제 애스턴 마틴의 거의 100년 전 모델이거든요. 1930년식 애스턴마틴 인터내셔널 모델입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놀라야 될 점은요, 이 차는 사실 번호판을 달고 있는 차량이에요. 자, 여기서 보시면 원래 번호판이 안에 들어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아, 그 와중에 이 타이어 상태 무엇? 지금 일본에서 실제 오너가 가지고 있는 번호판이 달려있는 차량인 거죠. 자, 저도 이 차를 여기 와서 처음 봤거든요. 1933년 르망이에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정확히 90년 전에 나왔던 자동차죠. 그리고 내구레이스 차량들답게 라이트가 깨지지 않게 저렇게 철망으로 다 감싸놓은 이러한 상태. 네, 그리고 이 차 역시도 번호판이 그대로 달려있는 이러한 엄청난 차량입니다. 근데 진짜 이 차에서 제가 놀랐던 거는 배기관 매니폴드 보이시나요? 이미 90년 전에 애스턴 마틴은 어떻게 하면 가장 아름다운 배기관을 만드는지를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뭐 미적으로도 완벽하고, 그리고 엔지니어링적으로도 등장으로 거의 다 이 4개의 파이프를 뽑아내서 기능적으로도 심미적으로도 완벽한 배기 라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후드가 열리지 않게끔 가죽 스트랩으로 이렇게 이중으로 잠금 장치를 해놓은 이런 부분들도 진짜 아름답고요. 자, 그리고 1940년에 나온 스피드 모델 타입 C. 참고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구상에 남아있는 개체가 딱 3대라고 하는데 그 중에 한 대가 제 눈앞에 서 있습니다. 그릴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이 헤드램프 디자인이 굉장히 좀 독특한 형태고, 펜더는 진짜 둥그렇게 역조 형태로 휠을 감싸고 있는 약간 aerodynamic적인 부분들에 대한 고심을 좀 한 흔적들이 보이는 그러한 자동차고요. 측면에는 저 메쉬 그릴을 이용해서 열기를 옆에 측면 쪽으로 빼낼 수 있게 방열 성능도 갖추고 있네요. 이게 1940년 애스턴 마틴의 모습입니다. 엔진룸을 열 건가 봅니다. 스트랩을 풀고 있고요. 와, 네, 역시 이 엔진도 저 manifold의 디자인 한번 보세요. 와, 진짜 아름답네요. So basically they built tractor before they built a car. Is that correct?
Yeah, this is mine right here.
Wow, is that yours?
Yeah.
Super. Wow. I had no idea that they built tractor. 람보르기니 그리고 포르쉐도 트랙터를 만들었었는데 데이빗 브라운, DB도 트랙터를 만들었던 역사가 있었네요. 아, 뒤로 들어온대요? 자, 이게 오리지널 오라입니다. 오리지널 오라이, 본국의 오라이. <laughs> 최고입니다. 최고, 최고, 최고. 지금 저거랑 이 애스턴 마틴이 한 앵글에 걸리는 게 너무 이상해. 데이빗 브라운 트랙터가 있었고요. DB2는 1950년 모델입니다. 지금 이 차는 번호판을 보면 유럽 번호판이 달려 있는데, 오늘 나와 있는 아카디아 행사의 110대 차량 중에 일부는 영국 본사 쪽에서 공수를 해온 오리지널 모델들, 그리고 나머지 대부분의 모델들 100대 정도는 일본 현지에서 현재 개체가 살아서 숨쉬고 돌아다니고 있었던 오너들의 차량들을 섭외해서 모았다고 합니다. 그게 더 대단하죠. 저 역사적인 차량들의 대부분들이 번호판을 달고 일본에서 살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이 애스턴 마틴이 그 일본 시장에서 인기가 대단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말 최초로 열리는 110주년, 110대가 모이는 이 퍼레이드가 유럽도 아닌 이곳 아시아 도쿄에서 열리게 됐다고 하네요. 자, 1960년대, 네, 60년대 모델이죠. DB4 빈티지 모델입니다. 후드에 위에 보시면 Superleggera, 아주 가볍다라는 뜻이죠. Very light라는 의미의 이탈리아어인데 왜 영국 브랜드가 이탈리아어로 저걸 쓰는지 모르겠네. <laughs> 자, 그리고 저 앞에 있는 엠블럼은 우리가 알고 있는 애스턴 마틴의 엠블럼, 이 위쪽에 있는 엠블럼과 약간 다른 게 그릴에 붙어 있죠. 저게 이제 그 애스턴 마틴 Owners Club, 저거를 별도로 저렇게 그릴에 달고 있는 애스턴 마틴 모델들이 이곳에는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흰 모자를 쓰고 있는 분들은 심사위원입니다. 여기 전시되어 있는 차량들은 콩쿠르 달레강스라고 해서 이 classic car가 얼마나 originality에 부합해서 잘 꾸며지고 관리되고 복원이 되었는지 이러한 평가 항목들에 따라서 점수를 매겨가지고요. 내일 아침 이곳에서 가장 높은 점수 수상자들의 award가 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흰 모자 쓴 우리 할아버지 심사위원단 분들 여러분이 계속해서 차를 꼼꼼하게 둘러보고 엔진룸도 열어보고 운전석도 다 열어서 보고 확인하면서 채점을 하고 있는 채점위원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964년형 모델입니다. 이제 요 모양부터는 그 골드핑거였나요? 이제 007 시리즈에서 미사일, 작은 소형 미사일 같은 걸 쏘고 하는 뭔가 약간 그런 차량으로 스파이 업무용으로 개조되어 있는 애스턴 마틴들이 등장을 하기도 했었죠.
DB6 밴티지 앞부분의 인상은 사실상 거의 비슷합니다. 헤드램프도 비슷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측면 유리의 디자인이 좀 달라요. DB6는 이 뒤쪽에 roofline 쪽이 길게 떨어지고 이 쿼터 글라스가 약간 각지게 떨어지는 이러한 형상을 가지고 있죠. 근데 전 개인적으로는 이 디자인보다는 DB5의 정말 저 딱 쿠페 라인처럼 떨어지는 저 라인이 더 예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라인은 그 이전 DB 때부터 쭉 연결이 되어 오던 날렵하게 떨어지는 이런 라인이 DB5까지 연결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 측면 창문 디자인들의 변화가 쭉 연결이 되네요. 부드럽게 날렵하게 떨어지던 이전 DB 시리즈들, 그리고 약간 사각형 형태로 떨어졌던 DB6입니다. 유명 카로체리아 중 하나인 자가토 역시 이 애스턴마틴 모델을 가지고 스페셜 에디션을 만드는데 굉장히 열심인 회사였거든요. 자, 이 차량은 그 자가토에서 손을 본 애스턴 마틴입니다. 자가토 특유의 이 뒤쪽에 double bubble windscreen, 뒷유리가 평면이 아니라 보시면 이렇게 아주 입체적인 굴곡을 가지고 있는 정말 미술품 같은 자태를 뽐내고 있죠. 지붕도 더블 버블 방식으로 둥그렇게 혹이 두 개가 나 있는 요게 바로 자가토 디자인의 특징입니다. 애스턴 마틴과 자가토의 Z의 만남. 진짜 이 브리티시 그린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 정말 톤이 미묘하게 여러 세월마다 약간씩 달랐거든요. 지금 오늘 흐린 날씨에서 보는 이 그린 컬러는 진짜 고혹적이네요. DB7 자가토입니다. 네, 1970년대로 넘어오면서 애스턴 마틴의 디자인 기조, 기존의 곡선과 커브들이 가득하고 볼륨이 풍만했던 그 느낌들은 이제 굉장히 엣지가 있고 정말 잘생긴 악당들이 탈 것 같은 아주 터프한 느낌의 이러한 직선 기조의 디자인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트윈 헤드램프들과 또 이 범퍼에 이렇게 따로 달아놓은 이런 안개등의 감성들, 그리고 저 cast alloy wheel의 이 디자인들, 휠 아치 뒤쪽으로 낮게 점점 점점 뒤로 떨어지는, 당대 재규어들도 이 디자인들을 굉장히 애용해서 쓰긴 했었는데요. 이러한 느낌들의 전체적인 바디 라인들이 기존의 DB 시리즈와 조금 새로운 형태의 디자인 언어들을 표현해주기 시작했죠. 그리고 나온 모델 70년대 후반의 V8 설룬 모델입니다. 근데 사실 이 모델은 two-door 4인승 쿠페 모델인데 여기에 설룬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것도 좀 흥미로웠어요. 지금 설룬은 세단의 의미를 띠고 있는데 이때만 해도 뭔가 풍요롭고 럭셔리하게 달릴 수 있는 쿠페였기 때문에, 아니면 뒷자리 공간이 넉넉해서였을까요? 설룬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었습니다. 팝업 헤드램프를 달고 있었던, 사실 가장 어떻게 보면 이단아 디자인을 가지고 있었던 애스턴 마틴 라곤다 시리즈 2입니다. 이 차야말로 4도어의 설룬 형태를 띠고 있었던, 어떻게 보면 라피드의 아주 먼 전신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 올라온 모습이 보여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자가토입니다. 측면에 저 옆에 유리창 디자인이 굉장히 독특하죠. 말 그대로 진짜 컨셉 car, 모터쇼에서나 볼 것 같은 그러한 디자인에, 그리고 헤드램프와 사이드 마커의 배치도 투박한 듯 하면서도 볼수록 매력이 있습니다. 빨간색이 잘 어울리기 쉽지 않은데 이 차량은 왠지 빨간색이 아니면 안 될 것 같은, 어릴 적 제가 잡지에서 봤었던 그 기억을 그대로 갖고 있는데 이 차를 실물로 여기서 마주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진짜 지금도 이 빨간색은 최고의 선택인 것 같아요. 진짜 이것도 뭔가 악당, 너무 매력적인 악당이 타야 될 것 같은 그런 자동차라고 할까요? 이 bold하고 각졌던 애스턴마틴 쿠페들을 단상을 보여줍니다. 98년에 나왔던 V550 벤티지는, 자, 요거는 특이하게도 헤드램프 앞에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 그 안쪽으로 세 개의 동그라미가 그려져 있는 입체적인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정말 이 몇십 년의 시대를 거슬러 올라온 동안에도 이 애스턴마틴 오너스 클럽의 저 배지, 빨간 배지는 변하지 않았네요. 아, 진짜 끝내주게 우아하지 않습니까? 아, 사실 저는 이 차 곁에서 제일 오랫동안 떠나지 못하고 시간을 보내고 있었거든요. 뭔가 이 이후에 요즘 나오는 애스턴 마틴들은 또다시 아주 입체적인 곡선 형태로 돌아섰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각을 잘 쓰던 예전 영국차들의 디자인에 뭔지 이유 모를 향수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라곤다 타라프. 솔직히 저는 이 차의 존재를 여기 와서 처음 봤습니다. 궁극적인 4도어 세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양산 모델인지 컨셉인지 모르겠지만 길이가 진짜 깁니다. 언뜻 봐도 전장이 6m 가뿐히 넘을 것 같은, 특히 저 뒷도어 쪽에 저 휠 아치 쪽에서의 볼륨이 미쳤거든요. 2열 공간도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이게 뭐 웬만한 리무진 수준의 다리를 쭉 뻗어도 앞쪽에 안 닿을 정도의 legroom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고요. 뒤쪽도 아예 라곤다의 별도의 브랜딩으로 해서 나왔던 모델이네요. 와, 저는 약간 이 각진 디자인에 좀 더 끌리는 것 같아요. 사실 이런 모델들이 별로 눈에 안 들어올 정도입니다. 177도 정말 희귀한 차량이고, 여기 벨로어도 우리 지난번에 굿우드 때도 가서 본 손에 넣을 수도 없는 그러한 자동차인데도 이 과거의 애스턴 마틴들을 보고 나면 얼마나 진짜 그때 그 차량들이 찬란했었는지, 110년이라는 기간 동안 어떻게 이렇게 스포츠카 럭셔리 GT를 일관되게 개발해 올 수 있었는지에 대한 경외감이 된다고 할까요? 여기 스케치를 따시는 분도 있네요. すごい、すごいです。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직도 보여드리지 않은 뭐 이 현대적인 모델들도 즐비합니다. 발키리도 있고요, 발할라도 있고요. 그런데 이 차량들은 제가 대부분 다 한 번 다 쓱 보고 지나갔고요. 저는 확실히 이 60년대에서 70년대 사이의 차량들, 이 차량들 주변에서 지금 거의 몇 시간째 서성이고 있어요.
자, 어쨌든 내일이면 이제 이 차량들이 모두 다 잠에서 깨어나서 각자의 엔진 소리를 들려줄 겁니다. 6기통, V8, 12기통. 내일 아마 이 센소지 일대가 정말 한바탕 난리가 날 거거든요. 이 차량들이 어디로 이동을 하느냐? 후지 스피드웨이로 갑니다. 그래서 저도 후지 스피드웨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2023 아카디아 카퍼레이드가 시작됐습니다. 아, 또 인사를 해주시네요. 아, 이 배기가스 냄새 굉장히 농도가 진합니다. DB6. 가족 단위로 이렇게 아빠와 딸이 같이 참가한 참가자도 있었고요. 와, 이 110대의 애스턴 마틴들이 하나둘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 센소지 사원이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배기음, RPM을 올리는 이런 차량들 없이 아주 신사답게 애스턴 마틴답게 한 대씩 도로를 나서고 있어요. 와, 와, 자가토.
そうですね。私も一番最後から出ます。後ろついてこなくて。
아, 진짜 납작한 세단은 애스턴 마틴이 잘 만들죠. 파나메라보다 훨씬 더 납작한 세단을 예전부터 만들어왔던. 후, 배기 냄새. 저는 후지 스피드웨이 트랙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기 믿기지 않은 광경이 나와 있는데요. 한정판 애스턴마틴 발라부터 포뮬러 1 machine, 진짜 위대한 애스턴 마틴 모델들이 이 후지 스피드웨이 그리드 위에 주행을 준비하고 있는 차량들인데요. DB5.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었던 르망 모델도 그리드 위에 섰습니다. 이 차가 트랙을 달리는 걸 오늘 볼 수가 있겠네요. 아, 이거 제임스본드 차량처럼 특별 무기를 쓸 수 있는 저 컨트롤 버튼이 가운데 달려 있습니다. This car is James Bond, right? It has the control button inside.
Yes, this is the continuation series. This is a brand new car.
It's a brand new car.
Brand new car. We made 25 of them. Those aren't real guns, but when you hit the buttons, it'll make a sound.
Yeah. Oh my gosh. <laughs> 자, 이게 방향지시등을 열고 기관총이 나온 거 보이시나요? 이 포신? Oh, the lights. Can you do it again? Could you do it again? 아, 미치겠네. <laughs> 이걸 25대를 다시 지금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Super cool.
Just missing Sean Connery today.
<laughs> So did you sell these new models to customer?
Yes, all of them are sold out.
Oh, okay. <laughs> 네, 이게 그 뒤쪽에서 총알 쏠 때 막아주는 그 방탄판이었거든요, 영화에서. Oh, what's the smoke? 나옵니다, 나옵니다. 오, 아까 열려 있었던 저 레이더는 닫혔습니다. 비밀 미션 수행 중에만 열리는 그런 구조인가 봐요. 최고 속도는 180마일까지 찍혀 있었고요. 타코는 6000 RPM까지 돌았습니다. 키는 저쪽에 시계 왼쪽으로 꽂아서 올리게 되어 있네요. 멋집니다. 그 뭐 heritage도 있지만 재미로 만든 차의 느낌도 강한데 모든 부분들이 너무 디테일한데 진중하게 접근을 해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자, 들어와 줘야죠. 밴티지가 들어왔습니다. 저 동그란 브레이크 등은 뭔가 동그란 헤드램프만큼이나 임팩트가 강한 것 같아요. Good morning, sir.
Good morning.
와. 이 벤티지는 센소지에서 제가 못 봤던 차 같은데, 휠 스탠스와 이 뒤에 이 자그마한 일체형 스포일러, 머플러, 무심한 듯 박아놓은 저 tail lamp, top을 덮어놓은 이 tonneau cover, 그리고 수동의 저 wood 레버, 계기판, steering wheel, 모든 게 다 딱 알맞네요. 타이어가 지금 제대로 열 받지 않고 잠깐 이동할 때는 진하게 되어 있는 저 부분만 땅에 닿고 있죠. downforce도 많이 받지 않고 차도 가볍기 때문에, 그리고 camber 때문에 저렇게 중앙에서 왼쪽 부분만 닿지만 제대로 달리기 시작하면 아래쪽으로 내려놓는 힘, 그리고 코너링에서 받는 횡지에 의해서 모든 면이 진하게 달궈지기 시작할 겁니다. What kind of engine does it have?
Yeah, I will show you. Yes, you can see that.
Oh, okay, wow.
It's a single camshaft, 2 liter, 4 cylinder.
2리터 4기통 single camshaft 모델이랍니다. 아, 저 가죽끈으로 벗기는 저거 진짜 약간 의식 같아요. Wow, it has the equal length manifold. 알루미늄 헤드 같이 보이는데요. So it's aluminum head and a cast iron.
So it's not used heavily. Yes, aluminum tappet cover, steel block.
Block. Really simple. Two carburetors.
Yes, two carburetor.
The transmission is 4-speed.
Four, yes.
Easy to drive.
Drive is very easy, but high speed drive is very difficult.
Okay.
Heavy steering and heavy brakes.
You need to push with your muscle.
Yes, push, yes, push. By Pure racing car, yes.
<laughs> It's a pure racing car. <laughs>
Very new tire.
아, 이게 지금 새로 끼운 타이어래요. 이게 지금도 이런 타이어가 나오나 봐요. 와, 이 타이어를 만들어주는 게 더 신기하네요. 헉, 진짜네. 23년 7주차에 생산된 타이어네요. So which tire brand is making this tire?
And it is Brockley. It is a reproduction of a Dunlop tire.
아, okay. Blockley Tire Company라는 데서 만들어주고 있어요. 세계대전 때문에 르망이 취소되면서 르망 대회를 출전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었으나 결국 경기를 나가지는 못했던 그러한 차량인데요. 그래도 여전히 만들어졌던 5대 중에 3대가 살아남았고 그 중에 지금 이 한 대가 여기 와서 오늘 후지 스피드웨이를 달리게 됩니다. 키도 특이하네요, 진짜.
네, 밤바타쿠를 지금 후지 스피드웨이에서 만났습니다.
Okay, let's go.
Yeah, let's go.
Okay.
DBX 707 후지 스피드웨이로 가볼게요. <laughs> 와, 쥐가 엄청나게 걸리는데요?
Very
아니, 되게 부들부들한데 엄청 그립을 잘 잡고 달려가요. 네, technical sector입니다.
yes.
꼬리가 살랑살랑 빠지고 후지산 멋지게 보이고.
Finish. <laugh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much.
와, 한국에서도 활동을 하셨던 밤바타쿠 선수와 같이 탔습니다.
<laughs> See you everybody. I want to go to Korea.
Yeah. <laughs> ありが とうございます。
<laughs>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이 차를 타는 건가 보네요.
Name?
Name?
Yes.
Navigation? DBX.
아, we have to follow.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트랙이에요. 왼쪽에 보이는.
아,
아, 후지산이, 이 카메라 안 당기겠는데?
아, 너무 예쁘다.
어? 아, 이게 한국에서 운전할 때보다 이 차가 일본에서 타니까 더 커 보이네요. 이게 길이 좁아서 여기가.
그래요? 길이 좁은 것 같아요, 확실히. 내가 운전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운전 잘하시네. <laughs> 감사해요.
엔진이 뒤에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네.
소리가 뒤에서 크게 나니까 그렇죠.
어.
In 9 kilometers.
와, 멋있다.
와.
와.
失礼します. 근데 애스턴 마틴은 막 너무 페이스를 올리는 것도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적당하게 이게
음.
좀 크루즈하는 그런,
그러니까 크루즈와 그 완전 스포츠 주행의 그 중간 어디쯤?
어.
딱 그때가 가장 sweet spot인 것 같아요.
음.
막 너무 이 차로 열심히 달리려고 하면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은 다른 브랜드로 갔어야 되는 것 같고, 약간 100% 실력이 있으면 한 60, 50 정도만 딱 끌어냈으는, 너무 막 이렇게 뭐 이렇게 과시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말고, 그런 분들은 람보나 뭐 이런 데로 가는 게 맞는 것 같고.
음. 아, 우아하게. 음. 음.
요게 반도 안 밟은 거예요. 네. <laughs> 3분의 1? 이게 지금 충분하잖아요.
음.
근데 오히려 근데 스포츠 플러스로 놨을 때도 승차감은 별로 저하되는 걸 못 느끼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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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요.
비슷한 수준인 것 같아요.
여기가 이렇게 큰 게 다 호수인가 봐요.
아, 곧 보이겠네요.
와. 아, 낭만 있다. 야마나카 Lake.
야마나카, 야마나카, 야마나카
야마나카 Lake.
각.
Lake 산스이?
<laughs> 야마나카.
One lake라고 써있네 옆에.
어? 번호판이 707이야. 아, 번호판 707이었어.
네, 뭔가 이 애스턴 마틴이 품격 있는 자동차를 오랫동안 만들어 왔지만 F1에 진출하면서 진짜 이 테크놀로지, 공학적으로 끝판왕의 자동차를 또 만들어내기 시작했는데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발키리입니다. 근데 이 발키리는 여러분들 사실 알론소급의 운전 실력을 갖추고 있지 않으면 제대로 탈 수 없는 정말 퓨어한 트랙 토이로서 탄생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물론 뭐 이 모델은 이미 다 판매가 다 끝났고요. 그래서 이 발키리의 뒤를 잇는 모델로 조금은 덜 하드코어한 형태의 차가 나온 게 바로 발할라입니다. 발할라 같은 경우에는 트랙 50%, 공도 50% 정도의 웨이트를 주고 개발을 한 컨셉의 차량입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F1의 어떤 헤리티지를 좀 가지고 오려는 노력이 있는데요. 특히 앞쪽 서스펜션은 이 inboard 타입으로 해서 현과 하 질량을 완전히 줄여놓고 안쪽으로 다 서스펜션들을 감춰놨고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앞쪽이 트렁크 공간 같은 거는 존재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하단부에 있는 splitter와 저 뒤쪽에 루프 높이보다 더 위로 올라오는 가변형 스포일러 윙을 통해서 최대 downforce가 610kg 정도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downforce를 생성해내는 진짜 머신급의 성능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발키리보다는 훨씬 운전하기가 편해서 심지어 뭐 앞쪽에 차고 조절 서스펜션까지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많은 고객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러한 모델이고요. 네, 일단 어마어마한 포스를 풍겨내고 있거든요. 네, 저 발키리는 주행할 때 진짜 포뮬러 원 소리가 납니다. 그러니까 정말 트랙 포커스, 트랙과 공도 반, 그리고 진짜 공도 90%의 웨이트를 준 차는 이번에 110주년을 기념해서 나온 요 발러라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도 110대만 한정 생산이 되고 있는데 그 110대의 조합이 모두 옵션이 다 다르다고 합니다. 똑같은 차가 단 한 대도 나가지 않았다고 해요. 이 차는 랩 타임을 염두에 두고 있는 자동차가 아니라 길에서 가장 재미있게 탈 수 있는 가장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접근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수동기어 6단으로만 나오고요. 그리고 12기통 엔진을 얹은 12기통의 수동 6단이라고 하는 정말 요즘에 천연기념물 같은 그런 조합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게는 1700kg, 딱 1.7톤 정도 나오고요. 차량과 교감하면서 순수하게 운전을 즐기기 위한 그러한 목적의 자동차거든요. 제로백이나 최고속도나 뭐 이런 것들보다는 순간순간 달릴 때의 그 조작하는 즐거움에 집중한 모델이 바로 이 벨로 모델입니다. 나무로 깎아서 만들어 놓은 기어 노브와 그리고 Scottish tweed로 만든 full bucket 카본 시트, 카본과 저 따뜻한 트위드의 조합도 굉장히 좀 매력적이죠. 그리고 수동만 있으니까 당연히 이 차는 모든 차량들이 3페달을 기반으로 하게 됩니다.
뒤쪽 시야는 다 막아놨고요. 효율적인 부분을 생각한 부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고요. 효율보다는 감성과 재미와 심장을 좀 뜨겁게 울리는 그러한 애스턴 마틴의 또 하나의 어떤 퓨어한 정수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가장 운전하기 힘든 순서로 따지자면은 아마도 이 녀석이 1등, 2등, 3등, 그리고 발로가 아마 운전석에서 가장 오랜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는 그런 자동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만약에 이 중에서 한 대를 고른다면요, 아, 어려운데? 네, 오늘 이 제품 프레젠테이션에서 진짜 운전 잘하는 사람 아니면 못한다라는 얘기를 들어서 이 차가 갑자기 매력적으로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네, 저는 이 차 발키리에 도전을 해보고 싶네요. 제가 과거에 혼다 S2000을 선택할 때도 그 차가 운전하기 어렵다, 드리프트하기 어렵다라는 그러한 허들을 좀 어떻게든 극복해 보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20년 만에 또 그런 느낌을 주는 차가 등장했습니다. 근데 살 수도 없어요, 저는. 네, 지금까지 후지 스피드웨이에서 애스턴마틴 110주년 기념행사 아카디아 둘러봤습니다. 센소지에서 본 많은 클래식카들과 그걸 즐기는 이 사람들, 그리고 또 이 트랙에서 그 차량들이 직접 달리는 모습들까지 보고 DBX 707도 일본 winding road에서 한번 가볍게 타봤거든요. 확실히 이 애스턴 마틴이라는 브랜드와 조금 더 친숙해진 느낌, 가까워진 느낌이 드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